일반적으로 일반 사람도 아는 거 아니에요? 가위 갖다 걸어놓으라고?
음,
배달을 했었어야 되는 게 맞았어요.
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앞으로 이게 코로나 때문에 다시 없어진다? 아니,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아우, 내 가게 언제 나가야 되나, 이 걱정 굉장히 많으셔서 키워드로서 검색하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손쉽게 매매가 될 수 있는 비방, 비법 같은 게 있으시면 무속적으로 이야기 한번 해주세요.
아, 귀찮아네. 그러면 이제 비방이 있어요.
네. 그거 조금만.
손님들이 와서 보고 가잖아요. 이제 누가 와서 보고 가는 분, 아, 매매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그 보고 가신 분의 성을, 이름을 물어보세요. 네, 찾아온 손님의 이름을 물어봐서 그분들의 이름, 성을 적어서
이름을, 그렇죠. 네. 네.
문 앞에 놔두래요.
어디다 적어야 되나요?
백지.
아, 에이포 용지 같은 거요.
네.
어.
문 앞에 두고 두 분, 세 분, 네 분이 보고 가셨으면 적어서 그거를 백지에다 써서 성을
네. 네.
현관이나 문 앞에, 예, 가게 들어오니 있고.
예. 어, 언제,
그리고 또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장사 잘 되는 집이나 바쁜 집에 가게를 내놓고 싶으면 일반적으로 일반 사람도 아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가위 갖다 걸어놓으라고.
음.
어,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알려주시는 거는 터를 매매하고 싶거나 집을 내고 싶다 그러면 그 자리에 터를 크게 한번 울려주래요. 그건 돈을 들여서가 아니라
울린, 네네. 울린다는 게 뭔 뜻이죠?
작게라도 이제 저희 같은 무속인들이 가서 그 터에 기운을 받아서 터를 한번 울려주고 손님을 들어서 매매가 되고 집이 나가고 팔리게 해주는 거예요.
네.
그 자리를 저는 항상 그래요.
아, 아, 울림.
예.
음, 음.
터에 가서 징을 갖고 가서 동동거려서 터를 울려서, 예, 사람들이 들어오게 해주고 나가게 해준다 그러셨어요.
네. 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제가 얘기했던 모든 분들 힘들 텐데 선생님께서 다독일 수 있는 한마디 이천이십일 년도 공수와 그리고 조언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도 힘들죠. 힘든데 저는 여름 지나고 가을부터는 조금씩 나아지고 괜찮아진다 하셨으니까 음, 앞으로 몇 달만 더 힘내셔서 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코로나의 이 지금 이 시국을 조금 대기하고 있는 머리가 좀 지혜로우신 분들, 장사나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여름이 지나고 가을 때 딱 들어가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이럴 때 이렇게 사업을 시작하면 좋다.
음.
팁 하나만 주세요.
터에서.
지금부터 하고 있지 않나요? 사람들은 꼭 이제는 만나서 장사를 하고 만나서 뭐 내가 물건을 파는 시대는 이미 끝났어요. 그러니까 꼭 가게를 좋은 가게 번듯한 가게를 차려서 가게를 내려고 하기보다는 이제 이번 코로나로 해서 저는 코로나 오기 전부터 배달 쪽을 자꾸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손님들 가게 하게 되면 배달 같이 하십시오. 배달 같이 하십시오. 뭐 그게 뭐 쉬운 게 아닙니다. 손님들은 되려 저한테 그 당시에는 저를 설득시키려고 배달이 쉬운 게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지금 지나고 보니까 배달을 했었어야 되는 게 맞았어요.
음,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앞으로 이게 코로나 때문에 다시 없어진다? 아니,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코로나가 없어져도 사람들은 이 편리한 걸 계속 이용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가게를 크게 권리금 막 비싸게 받고서 가게를 인테리어 꾸며서 하는 가게들은 따로 있는 것이고, 일반 사람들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루트, 배달이나 온라인상의 루트를 많이 활성화해서 장사를 하실 계획을 하신다면 절대 손해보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뜨끔하시고, 어, 맞아, 나 인터넷으로 뭐 하나 지금 사업하려고 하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유튜브 끄시고 전화번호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